퇴근. 나의 퇴근이야. <laughs> 나의 퇴근을 사진으로 찍어. 여기. 꽃이. 이거 어떻게 나올라? 여기 오면은 기분이 좋아져.
그치. 계절이 또 느껴지고. <laughs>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저희 토요일 날 음, 인천건강증진협회에서 주관하는 하하건강웃음운동 동아리 대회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인천건강증진협회 아, 임원들이 오늘 임원회의를 하는 날이에요. 여기 도착을 했는데 여기 카페 사장님께서 이렇게 어, 사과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분들 오시기 전에 사과를 좀 깎아 놓으려고요. 아, 맛있겠죠? 지금 <clears throat> 아주 달달해요. <laughs> 토요일 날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인천 아시아드 경기장으로 놀러 오세요. 아, 저희가 아, 아주 아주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네. 손 씻었냐고요? 당연히 씻었죠. 손을 안 씻고 사과를 깎을 순 없잖아요. 손도 씻고 사과도 씻고. 자, 그래서 지금 다른 분들은 음, 저는 퇴근을 해서 왔지만 다른 분들은 봉사를 하고 오시는 길이어서 배가 많이 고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이 깎으려고요. <laughs> 짜잔! 다 됐습니다.
우리 그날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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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화이팅! 알겠어요. 그러면 뭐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서 하나 빼고 여기서 오만 원을 더 투자하고 이거 두 개는 그냥 해.
그러니까 위에
오만 원을 더 쓰라는 얘기야, 여 안에서.
더 쓰라고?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만 더 쓰고. 자, 이제 상은 이렇게 넘어가고.
아니면 칠만 원을 더 쓰던지.
아우, 돈 없어, 안 돼. 자, 그 다음에
오만 원을 한다는 걸로?
이제 업무 분담 가주세요.
자, 업무 분장 전체 총괄은 회장님이 하시는 거고, 행사 전반은 부회장님과 저가 하는 거고, 어, 사회자는 김미숙, 김승기. 그 다음에 이제 사은품 구입하고 배부가 있는데, 사은품은 운영이사님께서 수건으로 주문을 하셨거든요.
수건. 네. 맞췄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 이거 출력해 왔어요. 이거 출력해 왔는데, 우리 임원진은 아침에 열 시까지 오셔가지고 수건에다 이 라벨지를 다 붙이시면 돼요.
수건 박스에다가, 수건 박스에다가.
이백 개. 이백 개. 네.
아, 뭐, 아, 거기 안에다 썼는데 종이 박스에다 붙이려고
미리 붙이면 안 돼?
네네네.
말이죠.
바깥에다가.
미리 붙이면 안 돼?
어우, 열정이다, 열정.
아직 수건이 안 왔으니까.
그래서 열, 열 시까지 오셔야 돼요.
아니, 사람이 많으니까 한 열 개면
아니, 근데
그리고,
열 개씩만 붙이면 백 개야.
그게 이백 개이기 때문에
사실 저거 쉬워.
그리고, 잠깐만요.
그날 그냥 바로 갖고 오라 그랬거든.
그리고 이게 지금 지난번 대, 저기 행사 동아리 모임할 때 우리가 동아리 해, 발표회 할 때 한번 보셨듯이 이게 어떤 팀은 가고 안 가고 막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 그 악기를 올려주셔야 돼요.
우쿨렐레?
어, 우쿨렐레 같은 이렇게 빨리빨리 지금 시간이 저희가 육 분 뭐 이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돼서 온 임원진께서 그쪽으로 다 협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아니, 우쿨렐레면 기타 조그만 거 그거잖아. 근데 그걸 올려줘?
음, 음.
본인들이 안 갖고 올라가고?
마이크 들고 있고 앞에 악보 보는
마이크
악보, 악보죠.
거.
아, 그거
악보 보는 거 그거 말하는 거야?
어, 보는 데도 있고 이러니까 그분들이 원하는 대로 착착착착 해주셔야 이게 빨리 끝나거든요.
본인들은 그거 갖고 올라간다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뒤로 이제 새둥이 팀, 깔깔이 팀 간 다음에 이제 축하 공연을 할 건데 이제 꿈마을에서 고전무용을 해주신다고 했거든요.
어깨에 매는 게 없나 본데?
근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여기서 시간을 좀 잡을 거니까 앞에 하시는 분들이 뭐, 뭐 생각하셔가지고 워낙 빨리빨리 잘 하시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빨리 해주시고, 어, 그리고 컵과 함께 우리 전체 동아리 플래시몹을 할 건데 한꺼번에 누구든지 다 모였다가 싹 흩어지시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시상식하고 이벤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 나두희 가수님이 그 시상식하고 이제 이벤트를 진행하시게 될 수도 있고, 김승기 이사님께서 이벤트만 진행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이거는 상황을 봐가지고 그렇게 하고, 이때 뭐가 해야 되냐면 시상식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집계표를 빨리 내야 돼. 그러니까 그 집계표 내고 상장에다 상장 이름을 써야 돼. 대상 김미숙 뭐 이렇게 쓰는 시간까지 있으니까 그 심사위원들 협조하시는 임원들은 엄청 빨리 빨리 해주셔야 돼요. 어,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시상식 할 건데, 우리가 시상 제가 회장님 그 찾아오셨어요? 상장 보드?
그, 못 찾아. 너무 아, 바빠가지고.
아, 오늘 간다고 했는데 그 상장 보드를 제가 거기 올린 것처럼 이렇게 뭐 대상 해가지고 이렇게 표만 있어요.
내, 내일, 내일 찾아.
그 뼈대 달라고 일부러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상장 주고 그거 주고 그리고 사진 찍고 끝. 아셨죠? 그러니까 그것도 옆에서 보조를 빨리빨리 해주세요. 상장 먼저 주고 보드 먼저 주고 그 다음에 사진 찍고 내려간다. 어, 그것까지 그것까지가 이, 그렇게 하시면 끝나거든요.
그 홍시, 홍시할 사람들, 홍시할 사람.
음.
홍시. 어르신 언니, 어르신들.
못해도 빨리 올라가.
잠깐만, 지금 이름 적어놓은 거 그 그러니까 지금 이름 적어놓은 거 어디죠?
홍시 너 놔두고 그냥 홍시나 하라고. 김교수님.
음, 저 얼굴 보여.